반일행동보도 논평 146 일본대사관 앞 미일 침략 세력을 타격하고 윤석열 매국 호전광을 타도하자. 17일 G7 정상회의가 시작됐다. G7 회의와 20일로 예정된 미국, 일본, 한국의 3국 정상회담은 한반도 동아시아 핵전쟁을 불러오는 위험천만한 핵전쟁 모의라는 것이 여러 방면으로 확인된다. 일총리 기시다는 G7 회의에서 중국, 러시아를 겨냥해 힘에 의한 일방적 현상 변경 불허 메시지를 내놓고 싶다고 떠들었으며 3국 정상회담에 대해 안보협력을 통한 억제력, 대처력 강화가 중요하다며 반북 호전망언을 내뱉었다. 뿐만 아니라 후쿠시마산 음식 제공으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무단 투기를 공식화하려고 책동하고 있다. 일련의 사실은 일정부가 이번 회의를 기화로 일군국주의를 심화하고 동아시아 핵전쟁을 불러오며 전 세계 민중들의 생명, 안전을 위협하려 날뛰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남코리아 민중의 운명을 위협하는 것은 단연 일촉즉발의 핵전쟁 위기 상황이 된다. 일정부가 매국적 반일 외교의 대가로 던져준 G7 초상권을 받아문 윤석열은 미국, 일본과 동아시아 핵전쟁을 불러오기 위한 3국 핵전쟁 모의를 감행한다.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 등 공동위기에 대한 대응과 전략적 공조 방안을 논의할 것이라는 윤석열 측의 망언은 이번 회의로 남한전 가능성이 더욱 심화될 것을 확인시켜준다. 언론에 보도된 것처럼 정상회담은 구체적으로 3국 간 군사정보의 실시간 공유가 본격화되며 북침 핵전쟁 연습이 심화되는 것으로 귀결될 것이다. 윤석열은 우리 땅을 핵전쟁터로 내주며 후보 시절 최대 망언인 유사시 한반도 자위대 개입을 현실화하려 광분하고 있다. 과거에서 교훈을 찾지 못한 침략 세력의 미래는 오직 비참한 최후뿐이다. 조선과 아시아를 무자비하게 침략하고 급기야 세계전을 일으킨 결과 78년 전 히로시마와 나가사키는 핵참화를 입으며 인간 생지옥으로 전변됐다. 미제 침략 세력의 배후 조종하에 일군국주의 세력은 과거의 전쟁 범죄를 되풀이하려 하고 윤석열 친일 매국 무리는 이에 철저히 부역하고 있다.
침략 세력들에 대한 한국 민중과 아시아 민중들의 치솟는 분노는 반제투쟁 의지로 빠르게 전환되고 있다. 핵전쟁을 연습하고 모의하며 진짜 전쟁을 불러오는 침략 세력들을 완전히 쓸어버리기 위한 반제자주투쟁, 한반도의 자주와 평화를 앞당기기 위한 반외세 민중항쟁에 나서는 것은 정의이며 필연이다. 2023년 5월 19일 일본 대사관 앞 반일행동.